무슨 괜찮아?
어?
괜찮아 다리?
어.
괜찮으세요?
아, 아니. 아, 그냥 지나서 그래, 지나서.
괜찮으세요?
나이스 샷. 아.
이거 하고, 우리, 우리 한 팀으로 몰아야겠다.
어?
이거 하고 한 팀으로 몰아야겠다.
우리를?
한 팀으로 지금 한 애들 네 명 빠지고, 한 명만, 한 명만 뛰면 되니까.
네 명이 빠져? 누구 누구가?
지금 아홉 명이잖아, 지금.
아 진짜?
형부랑 노래 갔잖아.
아 노래 가서? 12명이었다며.
열한 명이잖아,
아 우리 아까 11명이었대? 어.
그 한 명, 아, 아니구나, 열두 명이구나.
2점.
열 명이구나.
2점.
그럼 열 명이네, 그럼.
심판 여기 있잖아. 아, 네, 여기 심판이 있어.
아니, 심판까지 포함해서 10명인 줄 알았어.
어, 맞아, 맞아. 아, 총 인원이.
어.
아, 맞아. 심판 포함하면 보통 한 12명 뛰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안 해도 되지.
어, 그냥 하자. 돌던 대로. 근데 여기가 점수차가 많이 난다. 박성호가 못해서 그러지.
44는 15야?
어. 성우야, 넣어라. <laughs> 아하.
지금 화이트랑 블랙이야?
아, 맞아. 화이트랑 블랙. 네, 성우 검정색이 없어서 빨간색 입었지.
블랙이 10이야?
어, 맞아. 아. 어우. 키가 큰데 슈트 주네.
키가 진짜 크다.
그치? 저기 있는 사람들 제일 큰 거 같은데. 아하. 나이스. 어. 아, 콜로 해. 어. 어, 맞아. 우리 아까 잘 걷는 애 있잖아. 형근 씨 잘하는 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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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걔가 군인, 군인 했던 것 같다. 그 얘기.
노래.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몸 단단하지, 그치?
아니, 진짜 잘 노, 잘 잘하네?
진짜 잘 넣지. 어, 진짜 잘하지. 어.
응.
어. 나이스.
그분 어디?
어, 어, 저기 앉아 있는 것 같아. 왼. 아, 나이스.
아, 그,
아, 맞아. 어, 기억하네?
어, 아니, 형이 오빠가 말해.
아, 형, 형가 얘기해줬어? 아, 짧은 기간 동안 얘기 많이 했네.
스타일링은 뭐?
휴가 언제 가냐 그래서 내가 얘기해줬어.
아, 해가 얘기해줬어? 아, 아 그러면서 얘기했구나. 나트랑 가봤대, 형구는?
그 얘기는 안 했어. 그 얘기까지는 안 했어.
얘기는 안 했어. 어. 유성이 휴가 언제 가?
끝났지?
끝났어?
어. 저 저번 주에.
저 저번 주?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오셨어요?
부산, 부산 하루 갔다 왔어.
부산? 광안리랑?
예. 근데 더워서 그냥 처박혀 있다가 아무것도 없어.
그 뭐야? 아니 그럴 거면 서울에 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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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가는 거에 의미를 둬야지. 뭐라도 했잖아요.
뭐?
아니 그럴 거면 아니, 사람 좀 없는 데서 놀지.
아니, 가서 뭘 할까 했는데 가니까 그런 마음이 안 생기던데.
어.
아니 잠깐만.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아니
어, 뭘 할 계획은 있었어?
회 먹었다, 회.
회 먹었어?
회는 서울에서도 먹을 수
먹다
너무 비싸더라.
부산이 더 비쌌어?
맞아 부산이 더
응.
뭐 잘한다.
아, 까비. 1박 간 거야?
어, 1박. 어디 가요?
휴가 며칠이었는데 1박을 갔어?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인데 1박만 갔어? <laughs> 양아치야?
카운트?
아, 카운트.
아니야, 그 백화점 못 맞춰, 그거.
아, 못 맞춰? 여자친구 일정이 안 됐구나. 너랑 약간 달랐어?
거기 바빠가지고.
아. 오, 3점, 나이스.
진짜 삼점슛을 진짜 잘 써.
그러니까 다들 3연투 잘해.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공이 뜨거워, 공이 뜨거워. 우리 성은 공이 뜨겁지. <laughs> 성이 되게 좋아하잖아.
안 되니까 자꾸 뭐 해보려다가.
성훈이는
진짜, 진짜 1대 3 하고 있네.
어, 그래.
성훈이는 아예 못 쉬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지금. 오, 아, 범죄 좋았는데. 아, 까비. 맞아, 맞아. 성.
저 다 오시면 하실게요, 다 오시면. 잠시만요.
그게 무슨 일이야?
어디, 어디 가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저요? 저 어디 가요?
네, 얘랑 놀러.
얘랑
<laughs> 애랑 놀러, 애랑 놀러 갈 거야.
아 나트랑 가요 나트랑.
아, 언제 가요?
어.
9월에 아직 멀었어.
며칠?
이 3박 4일인데 한 2박 4일?
<laughs> 약간 어 2박 4일 같은 느낌으로 어 가봤어 와트라?
아니?
가보고 알려줄게.
코비 사와, 코비.
신발, 신발 사오래. <laughs> 짝퉁 사올까?
짝퉁이라도 사와봐.
담시장 가야겠네.
어. 아유, 근데 사와도 별 소용이 없어. 예전에 너 책 다 읽었어, 안 읽었어?
무슨 책? 아, 그 호, 그거?
내가 연, 연말에 무슨 내가 책을 사주면 읽을 거냐 물어봤어. 그랬더니 사주면은 읽는데 책을 사달래.
어.
그래서
아, 책이 마음에 안 들어.
뭐라도 읽는다며. 그래서 책을 애들 뭐 마, 마음의 법칙인가?
그거 이름이 뭐였지? 어.
어. 그거 잘 있어?
어딘가 있지 않, 어딘가 있지 않을까?
팔았지? <laughs>
그거 팔리냐?
팔리긴 할걸요?
아.
팔 것 같은데?
책을, 책을 읽는 사람들이 있구나.
팔고 잃어버렸다 할 것 같은데 나중에? 오.
오.
아 민지 형 나이스. 민지 형 되게 축축하더라.
어.
어.
아까 엉덩이 한번 토닥거렸는데, 손 걸렸어.
어, 나 오- 오랜만에 오랜만에 민지 형이랑 이렇게 매, 매, 매치업이었는데 와. 아비. 아. 이거 맛있다.
맛있어?
어, 이거 먹어봤어?
뭔데?
옆에 이거 지금 태미가 타줬어.
얼, 얼박 그거?
아, 그런 거. 그런,
그런
아, 그거, 아, 그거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맞아요.
그거 누가 했더라?
그런 산이랑 파워예요.
아, 유튜브 그런 것도 봐? 유튜브? 예, 이렇게 유튜브 잘 보는구나.
최근에 봤는데?
아, 쓰면 하나 만들어줘야지. 그래 만들어줬어. 거의 한 잔 더 있어. 맛있다 이거.
아까 좀
어? 안 돼, 이건 내 거야.
같이 나눠 먹어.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승우 거 더러워서 안 먹어.
진심인데?
어, 약간 진심 반 진심.
어.
어, 장난인 듯 하지만 진심 100%야.
진심이야, 진심이야. 근데 내 옷은 다 뺏어가. 어.
샷 있나?
네.
어. 저희 그냥 네, 상 원샷 원샷 원샷.
원샷 하고 끝내. 어. 어.
파울도 아닌 것 같은데? 존나 애교인데 저기.
그게 뭐야?
방금.
파울이어서 준 거야?
음. 맞아. 파울이어서 준 거야. 파울이 아니었으면은 게임 끝나는 건데, 어. 끝.
이것도.